와, 진짜 넓다. 여러분, 선착순 세 분만이 의정부의 더 뉴스테이에서 머물 수 있습니다. 아, 피디님 빨리 타요, 빨리. 아니, 빨리 타. 아, 일단 타요. 아, 의정부에 아, 지금 좀 그 흔치 않은 방이 떴다 그래가지고 방소녀가 빨리 출동해야 됩니다. 아, 의정부에 지난번에 소개했던 데는 유튜브에 뜨자마자 다 만실됐잖아요. 네, 의정부에 은근히 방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의정부에서 흔치 않은 삼 인 입실까지 가능하다는 큰 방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출동해 보려고 합니다. 이야, 의정부 여기 더블 역세권이라 그런지 크네. 여기 옆에 신세계, 신세계 백화점도 있습니다. 의정부가 은근히 고시원들이 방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의정부가 은근히 일자리가 많아요. 경기도 북부의 허브입니다. 여기 아주 커다란 광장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더 뉴스테이 들어가는 길인데요. 이 대한민국에서 엄청 유명한 평양냉면 맛집 평양면옥의 주차장입니다. 여기 보시면 위브, 롯데캐슬, 이 푸르지오, 의정부동의 명품 아파트들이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가 살기가 굉장히 좋아요. 조용하고. 이제 앞에 나가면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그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타고 십 분만 가면 칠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도봉산역에 바로 도착합니다. 아, 걸어서 가면 의정부역, 버스 타고 가면 도봉산역. 와, 입구부터 광활하다. 여러분, 여기 큰 방도 큰 방인데요. 이 주차장 다 팔리기 전에 여러분 이 주차장 빨리 선점하셔야 됩니다. 의정부에서 주차되는 곳 정말 별로 없어요. 아, 지금 한 세 칸 남았네요. 방도 지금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자, 여기 숙박시설을 리모델링해서 탄생한 공간이다 보니까 명확한 장점이 있습니다. 바로 통건물! 그리고 벽 두께! 이따가시만한 벽 두께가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가지고요. 방음에 최고입니다. 그러다 보니 각방 티비, 각방 에어컨, 각방 창문! 여기에 너무 당연하게도 각방 샤워실과 화장실이 모두 분리되어 있습니다. 자, 숨겨졌던 의정부 큰 방 보러 가시죠. 그리고 제가 또 할인 쿠폰을 가지고 왔잖아요. 방 싸게 구하고 싶을 때는 이 방소녀만 믿으십시오. 독립생활에서 쿠폰을 확인해 주세요. 자, 이백사 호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짠! 와, 광활하다. 어.
이 현관도 정말 커서 왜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여기에 신발 이렇게 거의 뭐 이렇게 컬렉션 해도 될 정도로 이 현관의 앞에 공간이 엄청나게 큽니다. 여기 웬만한 접이식 자전거? 이런 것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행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겉옷 같은 것들을 걸어 두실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. 와, 여기는 여자분들이 오셔도 되게 좋겠다. 일단은 옷을 걸 수 있는 이 시스템 옷장이 너무 잘 돼 있고, 가방 같은 거 놓거나 이런 박스 같은 것들을 올리고 내리기에 전혀 부담이 없을 정도의 높이로 되어 있어요. 거의 뭐 이 정도 사이즈로 제가 수납이 될 정도로. 자, 이쪽에 보시면 또 투도어 냉장고가 있어요. 우리 특히 요즘에는 밀키트 같은 것들 많이 먹고 그런 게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여기서 꺼내서 여기서 데운다. <laughs> 네, 그래요. 여기서 서서 먹으면은 아주 <laughs> 티비 보면서 해치울 수 있겠네요. <laughs> 네. 오, 이거 웬만한 약간 고급 거실에 설치되어 있는 티비장인데 이게 이런 조금 조그만한 서랍이 있다는 게, 네, 서랍이 굉장히 좋은 서랍이에요. 이 레일 달린 서랍, 우리 더 뉴스테이의 시그니처 방패 옷걸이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모자나 스카프나 이런, 그리고 여기 또 벽걸이 형식으로 엑스캔버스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티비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와, 침대도 이 슈퍼, 슈퍼 싱글 사이즈의 침대가 있어가지고 이게 또 이 협탁이 굉장히 유용하잖아요. 네, 침대에 앉아가지고 또 배달 음식을 딱 먹으면서 티비를 볼 수 있는. <laughs> 일단은 옷장이랑 수납 공간이 되게 아기자기한 곳들이 많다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남자분들한테도 물론 좋지만 여자분들이 살기에 정말 좋다. 네, 그래서 이 방의 가격은 독립생활에서 확인하시고 가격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으로 햄버거 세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방 빠지기 전에 빨리 검색해서 찾아보시죠. 왜냐하면 방에 나가버리면 정보가 사라지거든요. 원장님께서 이제 깨끗하게 아주 관리를 해놓고 계세요. 그래서 세면대, 변기, 여기 화장지 걸 수 있는 곳, 거울, 샤워기, 그리고 이쪽에 이제 각종 그런 수납용품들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. 오, 이제 제일 좋은 방 보러 가야겠다. 여기 지금 다 센서 등으로 이십사 시간 이렇게 움직이면 불이 들어오는 등이라 제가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. 오, 삼백사 호. 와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우리가 계속 이제 고시원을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이 현관이 있는 집을 소개해드릴 때 저는 사실 너무 기뻐요. 이런 신발을 벗는 공간이 방과 화장실과 분리가 되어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 삶의 질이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. 오, 와, 일단 와, 침대가 엄청 넓어요. 야, 이렇게 광활한 침대 진짜 오랜만이다.
와, 진짜 넓다! 더 뉴스테이가 좋은 점은 이 인 입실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물론 일 인 입실을 하실 때에 비용이 오십오만 원이고요. 그리고 한 분이 추가될 때마다 십만 원이 추가가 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, 이 인 입실을 할 때 육십오만 원이면 이거를 두 명으로 나눠보세요. 삼십이만 오천 원? 네, 여기에다가 모든 가스비와 공과금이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니까 의정부에서 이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는 없잖아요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방이 크게 있고 그리고 화장실이 나누어진 이런 원룸형 공간에서 살 수 있다는 거는 와, 제가 봤을 때 이거 알면은 어, 오피스텔 안 들어가실 것 같은데요. 자, 공간을 보시면 이렇게 퀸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가고 나서도 제가 여기 서 있을 그런 공간이 남아있을 정도로 방이 굉장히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점은 벽이 엄청나게 두꺼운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어가지고 방음이 정말 정말 잘 돼요. 이 티비가 있다는 것 자체가 방음이 엄청나게 자신이 있다는 뜻이거든요. 일단 채널이 칠십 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씻고 누워가지고, 이게 일반 고시원에서는 사실 이제 이런 사이즈의 티비 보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콘크리트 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한 요 정도, 한 칠 정도 음량으로도 티비를 이십사 시간 내내 시청하셔도 아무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도 우리 더 뉴스테이의 장점이라고 느껴집니다. 방 사이즈만큼 또 수납 공간이 엄청 많은데요. 일단 여기 침대 옆에 협탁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 이렇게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. 와, 티비 밑에도 와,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으면은 여기 웬만한 것이 다 들어가거든요. 옆에 보시면 깜찍한 가전도 있습니다. 이 냉장고와 전자레인지인데, 냉장고 안에는 우리가 간단하게 왜 꼭 얼음 같은 건 꼭 얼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얼음을 얼릴 수 있는 냉동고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옷 많은 분들은 더 뉴스테이 오셔야 돼요. 이렇게 큰 옷장이 이렇게 삼 단으로, 예, 문이 안 달린 장롱이죠. 예, 사실 저는 요즘에 문 달린 것도 싫더라고요. 그냥 바로 꺼내 입는 게 좋지. 이것도 되게 우리 더 뉴스테이만의 시그니처, 이 유럽에서 볼 수 있을 것만 같은 방패, 모자걸이. 자, 화장실도 가볼게요. 우와, 일반 이 고시원 화장실이랑 비교하면 여기는 두 배 이상 넓어요. 이렇게 딱 지어놓으면은 여기도 진짜 변기랑 세면대 하나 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샤워도 엄청나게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. 오, 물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내려갑니다. 이쪽에 보시면 이제 샤워기가 있고, 와, 수압도 되게 세요. 야, 이 정도면은 어, 여기 화장실 청소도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는 정도의 굉장히 센 수압이고요. 사실 요즘에는 아침에 일찍 새벽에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밤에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낮에는 물론 많고 그러니까 다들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이십사 시간 뜨거운 물이 펑펑 네, 쓰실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고 또 방음이 잘 되어 있으니까 옆방이랑 내가 라이프 사이클이 좀 달라도 전혀 불-, 사는데 불편함이 없는 것이 또 더뉴스테이의 장점입니다. 자, 우리 더뉴스테이 삼백사 호의 가격은요. 한 달 내내 이십사 시간 내내 쓰는데 오십오만 원, 보증금은 십만 원입니다. 한 달씩 거주하실 수도 있고요. 또 더 단기로 주 단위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다고 하니까 저희 독립생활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한 달보다 더 단기더라도 원장님께 따로 여쭤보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더 뉴스테이에서 정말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방을 소개해 드릴게요. 와, 여기 제가 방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. 바로 공동현관 시스템. 이렇게 들어와 보세요. 짠! 딱 정사각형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눈이 시원한 그런 구조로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이 없을 것 같죠? 여기 숨어 있습니다. 이쪽이 바로 화장실인데 이 화장실은 새로 공사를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. 음, 이제 새 거고, 그리고 이렇게 또 샤워 부스만 보셔도 아, 여기 이 샤워 공간이 얼마나 생긴 지 얼마 안 됐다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, 여기 위에, 위에 이렇게 여기 걸기만 하면은 또 옷걸이가 생기는 게 굉장히 이게 효율적이네. 뭐 옷 같은 거나 수건 같은 거 여기 바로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, 보통 의정부에서 정말 이 원룸, 원룸 같은 거 구하려면은 일단은 보증금 오백에 무조건 사십만 원 이상은 주셔야지 좀 깨끗한 원룸을 들어가실 수가 있거든요. 우리 의정부 더뉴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의정부역에서 도보로 십 분만 오시면 도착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 다 이제 객실 안에 화장실 있고 전부 다 외창 구조 이런 공간을 보증금 십만 원에, 그리고 한 달 내내 사십오만 원에 이 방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게 저는 정말 가성비가 있다고 보고요. 웬만한 이런 전자레인지, 냉장고, 티비, 인터넷 이런 것들 다 이제 새로 설치를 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, 사실 우리가 이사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잖아요. 뭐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다 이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몸만 쏙 왔다가 가는, 중앙에서 또 난방을 해주신다고 해서 굉장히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실 수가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우리 이제 이 더뉴 스테이가 있는 골목이 정말 조용해요. 다 여기 잠자는 사람밖에 없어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더뉴스테이 사실 복도도 널찍널찍하고 이런 공용 공간이 계단마다 있는데요. 어, 우리 더뉴스테이 일 층, 이 층, 삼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층마다 이렇게 정수기와 전자레인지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또 중요한 주방을 봐야겠죠. 더 뉴스테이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여기 이제 휴게실 공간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에 세탁기랑 주방 시설이 또 갖추어져 있어요. 일단 요 세탁기가 큰 게 이렇게 세 대가, 인덕션 하나, 그 그릇을 씻을 수 있는 개수대, 그리고 이쪽에 공용 냉장고, 정수기, 미니 밥솥이 있습니다. <gasps> 오, 제가 좋아하는 캡슐 커피! 이거 엄청 비싸거든요. <laughs> 아, 제가 만나보니까 두 부부가 운영을 하시는데 여기 이제 의정부 근처에 차로 한 십 분 거리에 사시기도 사셔가지고 어, 민원 발생 시에 굉장히 빨리 해결해 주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커피 같은 것들 제공해 주시고 이런 걸 보면은 사실 마음 씀씀이가 우리 입실자분들을 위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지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비싼 걸 공짜로 막 뿌리시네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위생교육 수료증이 있어요. 그래서 깨끗하게 공간이 잘 관리가 되고 있음을 보실 수가 있고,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씨씨티비로 공용 공간이 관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또 입실자분들이 안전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또 건조기, 건조기가 새 거예요. 그리고 이 천 원을 넣으면 육십 분간 돌아갑니다. 이게 거의 뭐 전기세 원가랑 비슷한 수준이거든요. 자, 이렇게 위생교육을 수료하신 원장님께서 청소를 직접 매일매일 하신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더 뉴스테이의 숨은 공간, 옥상을 보러 가보겠습니다. 슝! 오! 와, 더 뉴스테이 옥상 너무 좋다. 완전 여기가 이게 커다란 이 마당처럼 되어 있어가지고, 오, 왜 큰 빨래, 이 이불 빨래 같은 것들은 사실 건조기에 넣으면 눅눅해. 그래서 이런 데서 그냥 탁탁 털어가지고 펄럭펄럭 말려야지. 왜 막 사각사각하고 햇살에 막 소독도 되고 향기 맡아보면은 딱 그 바람이 말려준 냄새 있잖아요. 바닥이 뭔가 약간 어, 되게 신기한 소재야. 이게 옥상 방수 때문에 이런 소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의정부 더 뉴스테이를 구석구석 살펴봤는데요. 여기는 한 명뿐만이 아니라 일단 이 인실도 가능하고 또 넓은 방은 삼 인실까지 가능하거든요. 사람이 추가될수록 비용이 내려가는 합리적인 아주 재밌는 공간입니다. 그래서 이 단기로 묵을 방이 필요하신 분들, 한서중앙병원이 그냥 바로 옆 건물이라고 될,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데요. 여기 의료진 분들이나 실습 오시는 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고, 의정부역 칠 번 출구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교통이 상당히 좋습니다. 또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거든요. 그래서인지 일 호선이 다니잖아요. 광운대 학생들도 여기에 와가지고 이 머물면서 이 주변에서 또 알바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우리가 여기 일자리도 풍부하다는 그런 얘기니까 의정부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또 일자리 구하시는 분들 우리 더뉴스테이에 오셔가지고 이 넓고 방음도 잘 되는 그런 공간에서 편안하게 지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거기에 주차는 덤! 저희 독립생활에서 더뉴스테이 방 없어지기 전에 빨리빨리 검색해서 예약하세요.